김용민 의원이 이런 소설을 쓰시는 거예요. 이렇게 가짜뉴스 퍼뜨리고 맞아요, 후원회장이 아니잖아요. 본인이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한덕수 대통령 만들기 프로젝트의 한 축을 담당했던 국민의힘 의원으로서 많이 긁히셨나 봅니다. 뜨끔했죠, 뜨끔. 아주 창피해 죽을 것 같죠? 지금 얼굴도 못 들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문제 제기한 것은 분명한 녹취록이 있고 계약서가 존재했고 계약금을 입금한 내역까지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째서 소설이냐고요? 본인이 후원회장이라고 소개한 내용을 했지 제가 후원회장이라고 했습니까? 본인이 후원회장이라고 얘기한 거를 녹취록을 그대로 틀었을 뿐입니다. 자, 어쨌든간 중요한 것은 이 한덕수 대통령 만들기 프로젝트에 가담을 했고 대법원 조희대 대법원장도 거기에 동원이 됐고 국민의힘 동원됐고 한덕수 역시 그 플레이어로 움직였다는 것은 명확해 보이는 것입니다. 어떤 검은 손이 그 짓을 했는지는 밝혀내야겠죠. 국민의힘 지금 의원들 특검 수사 받고 있으니 그냥 간이 콩알만 해져서 이런 비슷한 얘기만 나와도 바짝 긴장하는 것 같습니다. 많이 긁힌 것 같습니다.